중앙선거관리위원회가 지난 10년간 채용 비리를 저질렀다는 감사원의 감사 결과가 알려지면서 국민들의 분노가 하늘을 찌를 기세입니다. 그런데 이에 더해 헌법재판소가 선관위의 채용비리 의혹에 대한 감사원의 직무감찰을 두고 위헌이라는 결정을 내리자 아예 분노를 넘어 어처구니 없다는 반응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오늘 인터넷 댓글에서도 이런 민심이 고스란히 나타나고 있었습니다. 국내에서 일하기 좋은 회사 11곳을 소개하는 기사 댓글에 네티즌들이 선관위는 왜 뺐느냐라고 항의하는 웃지 못할 일이 벌어졌습니다. 관련 소식 잠시 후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커리어 플랫폼 잡플래닛을 운영하는 브레인커머스는 오늘 보도자료에서 2025년 잡플래닛 어워즈를 통해 일하기 좋은 회사 11곳을 선정했다고 밝혔습니다. 해당 회사들은 구글 코리아, 기아, 네이버 클라우드, 넥슨게임즈, 비바 리퍼블리카, 그리고 코스알엑스, 코아드, 한국 마이크로소프트, 한국주택금융공사, 한국철도기술연구원, ASML 코리아들이었는데요. 자, 그런데 이 같은 소식을 전하는 인터넷 기사 댓글에 웃지 못할 진풍경이 벌어진 것입니다. 국내 일하기 좋은 회사 11곳을 소개하는 기사 댓글에 네티즌들이 선관위는 왜 뺐느냐라고 항의하는 웃지 못할 일이 벌어진 것인데요. 오늘 머니투데이가 보도한 여기가 신의 직장 직원들 엄지척 일하기 좋은 회사 11곳은 어디라는 기사에는 난데없이 선거관리위원회에 대한 조롱성 댓글들이 등장했습니다. 오후 12시 현재 댓글은 113개가 달렸고 순공감순 댓글에는 선관위가 1위 아니냐라는 내용들이 담겼는데요. 한 누리꾼이 작성한 1992년부터 믿을 만한 가족들을 채용해왔다는 선관위는 왜 빠졌지? 자녀까지 채용 보장되는데 진정한 신의 직장 아닌가라는 댓글이 공감을 가장 많이 받았고, 뒤를 이어 일하기 좋은 곳 1위는 선관위죠 라는 댓글이 최대 공감을 받았습니다. 또 다른 누리꾼은 내 딸 착하다 예쁘다 합격입니다 선관위 키키키라고도 조롱했고요. 이어 나는 기사 제목 보고 선관위라고 진짜 생각하고 클릭했음이라고도 했습니다. 또 다른 누리꾼은 선관위가 최고 직장이다. 아들, 손자, 며느리 다 모여서 가족회사 차려도 되는 신의 직장 아니냐 부럽다 라고도 했고요. 이외에도 처먹고 놀면서 좀 심심하면 싸움박질이나 하고 돈 많이 받고 쫄따구들 붙여주지 국회의원 같은 보직이 세상에 어딨노 라고 국회를 비판하는 글도 게시됐습니다.
아시다시피 이 같은 비판 댓글은 어제 감사원이 공개한 선관위 채용비리 실태 때문이었습니다. 선관위는 지난 10년 동안 291차례의 경력직 채용에서 무려 878건의 규정 위반이 드러났는데 더욱 심각한 건 단 한 건의 합법이 없었다는 점입니다. 특히 채용 공고도 내지 않고 직원의 자녀를 내정하거나 면접 점수를 조작하기도 했고요. 더욱 논란이 됐던 건 선관위가 채용비리 제보나 신고에 대해서 우리는 가족회사다라는 식이거나 친인척 채용 전통이 있다는 등의 답변을 했다라는 점입니다. 이들이 어떤 생각과 인식을 가지고 공직생활에 임하고 있는지 알 수 있는 단편적인 예라는 점에서 더욱더 충격적이고요. 또한 걸핏하면 해외 출장을 다니거나 무단결근이나 허위 병가 사례도 무더기로 나왔습니다. 한 시도선관위 과장은 해외에 817일이나 머물렀는데 이 중에 183일을 무려 무단결근이나 허위 병가 처리했고 거기에 급여로 3,800만 원을 받아갔습니다. 뿐만 아니라 로스쿨에 다니느라 휴직한 직원도 있었는데 명백한 규정이고 자, 일반 회사에서는 정말 있을 수도 없는 일이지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선관위는 그냥 눈 감아줬습니다. 그리고 난데없이 헌법재판소도 이 논란에 불을 붙였는데 헌재는 이날 선관위가 청구한 권한쟁의 심판에서 만장일치로 선관위는 감사원의 감사 대상이 아니다라고 결정했습니다. 감사원법에서 감사 제외 대상이 국회, 법원, 헌재로 명시돼 있는데도 불구하고 헌재는 선관위가 독립적 헌법기구라고 한 것인데 이 때문에 선관위에 대한 감사 권한은 국회를 제외하곤 사실상 없는 상황이 되어버렸습니다. 선관위의 독립성이 중요하다, 이 말은 맞는 말이죠. 하지만 그 독립성은 공정성과 투명성을 보장하기 위한 것입니다. 그런데 선관위가 부정채용이나 인사비리와 같은 내부 문제를 묵인하고 방조하며 심지어 이를 조직적으로 저질러온 사실이 드러난 상황에서 외부의 감시가 완전히 배제된다는 것은 엄청나게 위험한 일입니다. 특히 독립성이 부정행위를 감추기 위한 어떠한 도구로 악용되고 있다면 나라의 근간을 흔들 수 있는 매우 중차대한 문제라는 것이죠. 선관위가 외부의 감시와 견제를 전혀 받지 않게 되면 그 자체로 사실상 치외 법관의 지위를 갖게 됩니다. 이는 선관위의 채용 비리에 대해 누구도 지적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현재 논란이 되고 있는 부정선거 의혹과 관련해서도 치외 법관의 지위를 부여할 가능성이 커졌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자, 이번 헌법재판소의 결정에 많은 국민들이 불만을 가지고 비판을 하고 계신 것인데요.
다시 선거관리위원회 실태 얘기로 돌아와서 저는 이게 선관위의 위기라기보다는 국민들이 심판대에 올랐다. 오히려 국민들이 심판대에 올랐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자, 이게 무슨 뚱딴지 같은 소리냐라고 하시는 분들 계실 테지만 지난 조국 사태 때를 한번 떠올려 보시지요. 조국을 비롯한 그의 부인 정경심에 대한 단죄가 이루어질 수 있었던 배경에는 국민들의 분노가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부적격 장관 한 명 탓에 드높았던 문재인의 지지율이 사상 최저치를 경신하며 대통령 선거 득표율 아래로 추락하고 더불어민주당 지지율이 당시 자유한국당과 엇비슷해지는 등 조국 사태로 정권이 통째로 흔들리는 상황을 맞게 됐었지요. 문재인과 청와대, 민주당이 외면 또는 평가절하했지만 보수 우파가 주도하는 집회로는 사상 최대를 기록한 광화문 집회 모습을 보면서 간담이다 선을 했을 것입니다. 그리고 그 해를 기준으로 다음에 총선 패배는 물론 정권 안위마저 장담할 수 없게 되자 문재인은 조국의 장관 사퇴를 받아들였을 겁니다. 그리고 결국 시간은 조금 많이 걸렸지만 정경심에 대한 단죄가 먼저 이루어졌고 최근에 조국도 깜빵살이를 하게 된 것입니다. 자, 그리고 그 과정에서 조국과 대척점에 서 있던 조국을 수사했던 윤석열 검찰총장은 공정이라는 가치를 내세우며 대통령에 당선됐습니다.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국민에 맞서는 정치인과 권력기관은 결국 쓰러지고 만다는 것입니다. 조국과 정경심을 수사하고 기소한 건 검찰이었지만 당시 윤석열 검찰총장이 이를 밀어붙일 수 있었던 원동력은 조국 일가에 대한 국민들의 분노였습니다. 여기에 젊은 층들의 분노도 함께 자리하고 있었던 것인데요. 자, 이런 맥락에서 이번에 낱낱이 까발려진 선관위의 비리 그리고 선관위를 감싸고 도는 헌법재판소의 제 식구 감싸기 행태를 바로잡을 수 있는 것은 다름 아닌 조국 사태와 같은 국민적 분노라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은 것입니다. 특히나 이번 선관위 사태는 국민들이 분노할 수 있는 모든 요소들을 다 담고 있습니다. 단도직입적으로 세습 정권인 북한에서나 일어날 수 있는 일들이 2025년 대한민국에서 버젓이 벌어진 것입니다. 국민 세금으로 운영되는 선관위가 가족회사라 아마 전 세계에서 이게 용인되는 나라 북한밖에 없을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자, 이것에 분노하지 않으면 저는 국민으로서 자격조차 없다라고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